제가 진로를 방송 쪽으로 생각하고 있, 있기도 해서 어제 이제 방송 같은 거 만들 때 피디 역할 해보면서 어, 좀 더 제가 원하는 꿈에 조금 배운 것 같아서 좋았던 것 같고.
아, 저희 녹음 이제 후시 녹음 진행을 했었는데 꽤 재밌었어요. 이게 저희 좀 녹음하는 걸 좋아하기도 했었는데 직접 이렇게 전문적인 데서 하니까 좀 재밌었습니다. 저는.